3번은 된다, 그죠? 4번은 된다. 5번은 어머, 3번이 양다리 걸쳤지. 그지? 그래서 가가 틀린다. 되는 건 뭔데? 3번과 4번이 된다. 그래서 X를 전부 다 뭐? 정의역. Y를 전부 다 뭐? 공역. 남자를 만나는 여자가 바로 뭔데? 치역이다 라고 하면 되는 기라. 이해되겠나? 자, 그럼 필수 함수 두 번째. X가 마이너스 1, 0이 있어. 자, 두 번째 문제 보니까 마이너스 1, 0, 1이 있어. X. 그 다음에 요게 Y가 있네. Y가 뭐였노 하면은 1, 2, 0, 1, 2네. 0, 1, 2가 있어. 자, 첫 번째 보자. 뭐랬냐면 X가 어디로 갔냐면은 절대값 X로 갔다 되냐. 자, X가 마이너스 1이면은 Y가 얼만데? 1 되는 거야. 마이너스 1이 여기로 가고 0은 0으로 가고 1은 0로 가는 거지. 그지? 함수가 되나 안 되나? 된다, 그지? 되잖아. 자, 두 번째. 두 번째. X가 뭘로 가려 했길래 x제곱 플러스 1이 갔어. 자, 마이너스 1 잡으니까 여기다 마이너스 1 잡으면 얼마고? 1 더하기 1 되기 얼마 되나? 야는 여기로 간다. 알았지? 0은 어디로 가노? 여기로 가고 1은 어디로 가노? 여기로 가고. 이해되겠나? 그래서 우리가 2번도 되고 3번. 3번은 x는 x 플러스 2. 3번은 x가 얼마라고 하냐면은 x 플러스 2x 플러스 1에 자, 마이너스 1 잡아놓으니까 마이너스 2 어디로 가노? 마이너스 1로 가지. 그지? 0은 어디로 가노? 1로 가고 1은 어디로 가노? 3으로 가는 게라. 갈 수 있는 거는 야밖에 없어. 그지? 야는 갈 수가 없는 거잖아. 이 금방진 놈 두 놈이 있다는 얘기라. 그지? 금방진 놈이 두 놈이 있기 때문에 안 된다. 자, 4번도 마찬가지로 어떻게? x세제곱 플러스 1을 그랬어. 4번 보니까 어떻게 돼? x세제곱 플러스 1 그랬어. 마이너스 1 잡아넣으니까 얼마? 0으로 가고 0 잡아넣으니까 1로 가고 1 잡아넣으니까 2로 가고. 그래서 뭔데? 요것도 0, 1, 2, 0, 1, 2 다 있지. 그래서 요것도 성립이 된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다는 얘기야. 됐나? 자, 다음 필수 이제 3번.
자, 이번에는 뭐라 그랬노 하면은, 자, fx가 x-2라 그랬고, 요거는 마이너스 x라 말이야. 요거는 유리수라 그랬고, 요거는 뭐 그랬노? 무리수라 그랬단 말이야. 자, 근데 요걸 보니까 f3 그랬어. 마이너스 f의 루트 3 마이너스 1 그랬다. 요게 뭐고? 3이 유리수지. 유리수면은 여기 가라 이 말이야. 얼마가 되노? 1이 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겠지. 그지? 예? 여기에 바로 뭐가 되노? 무리수야. 무리수는 여기로 가는 것이라. 이해하겠나? 어? 여기로 가니까 어디 되노? 마이너스 루트 3 마이너스 1. 요래 된다 이 말이잖아. 그지? 여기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그지? 다 풀어버리면 되노? 1 마이너스 루트 3 플러스 1. 요래 되는 게야. 그래서 답이 얼마? 2 마이너스 루트 3. 요렇게 이렇게. 어? 왜 루트 3밖에 없노? 아, 마이너스에 또 마이너스가 있다. 쏘리. 요거 마이너스에 다시 요 마이너스가 있다. 알았지? 다시 마이너스에 또 마이너스가 있다. 그래서 풀어버리면 되노? 이게 없어져 버린다. 그죠? 그래서 어떻게 되나? 1 플러스 루트 3 마이너스 1에서 없어져서 얼마? 루트 3 된다. 알았지? 요 마이너스 1 있다. 자, 다음 4번. 4번. 자, 이 4번 문제는 우리가 많이 어려운 문제고, 이제 고등학교 올라가면 모의고사 치면은 시험에 등장하는 문제가 돼. 시험에 등장하는 문제. 뭐라 그랬노 하면은 fn 그랬어. Fn은 뭐라 그랬노 하면 2의 n. 그 다음에 거는 gn은 뭐냐면 3의 n 그랬어. n승의 1의 자리 숫자라 그랬단 말이야. 1의 자리 숫자라 그랬어. 그래서 1의 자리 숫자라 그랬단 말이야. 그럼 여기다 1 잡아놓으면 얼마 돼? 2의 1승이 되지. 그지? 자, F1을 잡아놓으면 얼마 되노? 2의 1승이기 때문에 1의 자리가 얼마 되노? 2가 된다는 걸 알 수 있다. 그죠? F2를 하자. F2를 하면 2의 2승이 돼. 1의 자리 숫자이기 때문에 4가 되고. 자, F3를 하게 되면 뭐가 되노? 2의 3승이기 때문에 1의 자리 숫자가 8이 되고. F4를 하게 되면 뭐가 되노? 2의 4승이 됐어. 2의 4승이 얼마고? 16이 된다. 16. 그 다음에 F5를 하게 되면 되노면 2의 5승이 돼. 2의 5승 얼마? 32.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해보면 앞으로 32가 나오게 돼. 1의 자리 숫자 없애고 없애고 하면 2, 4, 8, 6, 2, 4, 8, 6, 2, 4, 8, 6, 2, 4, 8, 6이 계속 똑같이 이렇게 나오게 돼 있어. 알았나? 응.
이해됐지? 자, 그 다음에 3의 1승이야. G1은 어떻게 되노? 3의 1승이기 때문에 3이 나오고, G2는 3의 2승이기 때문에 9가 나오고, G3는 3의 3승이기 때문에 얼마고? 7이 나온다. G4는 3의 4승이 나왔어. 어떻게 찾냐면 3, 3은 9, 3, 9, 27, 3, 7, 2, 21 이래 나온단 말이야. 알겠지? 또 어떻게 되노? 여기다 또 3을 곱하니까 얘가 나오겠지? 요게 계속해서 반복해서 3, 9, 7, 1, 3, 9, 7, 1 계속해서 똑같이 반복해서 나온단 말이야. 내가 뭐렇게 해서 한 번 자면은 소람 잔다 그랬고, 두 번 자면은 팔짱 낀다 그러고, 세 번 자면은 어디 간다 그러노? 대공 간다. 알아서. 자, 이렇게 우리가 찾아낼 수가 있다는 얘기라. 알겠지? 자, 다음. 지워버리면 안 되니까 거기까지 문제 96번까지 문제 풀도록 해. 한 칠판하고는 선생님이 안 지우는 거니까 이거 그대로 보고 문제를 풀어.